그러니까 평균적으로 10년 동안 비용이 약 2억원 이라는 말이 되겠죠 어, 요양원도 지금 해주겠다는 거죠? 네 요양원을 입소를 하거나 네. 병원을 입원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연소박사 대표입니다 오늘은 어, 치매감병보험 전문가 이석기 팀장님 모시고서 어 치매 감벽에 대해서 정말 명확한 솔루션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석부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보험 잘못 가입되어 있다. 음... 어 치매보험 뭐다 해지해야 되는 건가요? 치매보험 상품이 큰 변환점을 맞았던 시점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2019년 10월 이전이랑 이후가 약관이 바뀌었어요 2019년 10월 이전에 계속 판매되던 치매 상품들이 보험사랑 분쟁이 좀 발생을 많이 했었죠 이제 경증 치매 진단을 받았는데 뭐 CDR 점수도 내가 1점을 받았다 근데 왜 진단비가 안 나오느냐 라고 했더니 보험회사에서는 약관을 봐봐라 CDR도 받고 MRI, CT 촬영을 해서 거기서 이제 치매 소견이 나와야 지금 해줄 거다. 결국에는 이제 경증 치매 에 걸리신 분들이 지급을 못 받는 상황이 음. 좀 많이 발생을 한 거죠. 사실 이제 MRI라든지 CT에서는 경증 치매가 발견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좀 낮다고 해요. 그래서 보험사는 약관을 근거로 약관을 안 지켰으니까 판독지상에 이상이 있어야 네, 지급을 맞습니다. 한다는 조건을 하나 더집어 놓은 거네요. 그래서 2019년 10월 이후에 약관을 살펴보시면 MRI라든지 CT 거에서 이상 소견이 없어도 종합적인 검사를 통해서 치매 진단이 나오면 지급을 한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있는데 음, 이 명확하게 바뀐 거네요. 여기 이제 이렇게 바뀐 내용을 사실 모르시는 설계사분들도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치매 보험 상품을 단순히 이제 찍어내듯이 음, 음, 판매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보험 상품이라는 게 결국 내가 보장을 받기 그쵸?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이제 정해진 보험료로 합리적인 플랜을 준비함에 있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치매보험 이름은 굉장히 다양한데 치매보험을 조금 정확하게 구분해 주신다면? 치매보험을 크게 상품 구성으로 구분을 하자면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째는 치매 진단 보험이라고 뭐 치매 감병 보험이라고 하죠. 이름은 치매 감병 보험. 네네네. 무슨 무슨 뭐 생명 치매 감병 보험 이런 식으로 많이 판매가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DR 척도라는 치매 검사 기준에 기준으로. 네, 기준으로 이제 판정되는 그 점수에 따라서 진단비가 나오고 그 중증 치매 상태부터 매달 사망할 때까지 생활 자금이 나오는 음. 그런 상품을 치매 감병보험이다 음. 음. 라고 말씀드릴 음. 수 있겠고요 음. 그두 번째 분류로 장기요양등급이라는 게 건강보험공단에서 판정을 하는데 장기요양등급 급수에 따라서 1등급부터 5등급에 해당하는 각각 등급에 따른 진단금이 나오고 장기회원 등급이 1등급일 때, 또 평생 동안 사망하기 전까지 생활 자금이 음. 뭐 나온 상품을 이제 간병보험이다. 음. 그리고 세 번째, 간병인 지원 일당 상품이라고 하죠. 뭐 특약으로 붙어 있는 상품이라는데, 질병이라든지 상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될 경우에 간병인을 지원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상품이다. 치매 보장을 해주는 상품을 범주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굉장히 복잡하네. 네. 치해 보험. 왜 가입하는 거요 비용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음. 사실 뭐 저희가 안보험을 가입하거나, 실손보험을 가입하거나, 이런 보험들을 가입하는 거, 결국에 이제 내가 위험에 노출이 됐을 때, 내가 발생할 수 있는 금전적인 손해를 보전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건데, 치매라는 질병 자체가, 보통 일단 치매 진단을 받게 되면 10년 정도 치매 환자가 이제 생존을 한다고 해요. 네. 그 10년 동안 이제 생존을 하는데, 이 치매 환자의 1년 케어 비용이 2천만 원가야 그니까 평균적으로 10년 동안 비용이 약 2억 원이라는 말이 되겠죠. 어... 이제 단순히 계산을 해보면. 네, 이걸 통계청에서 얘기하는. 보건복지부. 보건복지부. 네, 어, 네. 그래서 결국 이 비용을 누가 부담할 거냐. 또은 이제 치매 환자를 가진 가족들에게 비용이 그대로 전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음, 이런, 이런 것들을 조담을 음. 덜기 위해서 치매보험을 준비하는 거다 그러면 치매보험 누가 가입하는 게 좋은 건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네. 사실 치매라는 질병은 가장 큰 요인이 노령, 노화 나이의 증가에 따라서 이제 치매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음. 어, 50대 이상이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치매 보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음. 특히 남자보다는 여성분들이 치매 걸릴 확률이 2배가량 더 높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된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 그 노화 이런 부분이 이제 위험 요소긴 하지만 유전적인 부분도 무시를 할수 없기 때문에 만약 내가 직계 가족, 직계 친척들 중에서 치매 환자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고려해 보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네, 제가 한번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음. 치매 환자를 1년 동안 돌보는 비용이 2천만 원이 들고 이걸 10년이라고 하면 약 2억 원이라는 큰 돈이 소요가 돼요 결국에 이제 치매 환자를 케어해주는 거는 가족들일 텐데 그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가입을 고민해봐야 되는 건고런 부모님들을 모시고 있는 자녀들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드런니다 그런 믿고. 분들이 요즘에 문의도 많이 주시고 네네네. 같이 고민을 하 사실 몸에 대한 인식들이 많이 변하고 있다는 게 이런 데서 체감이 되는 것, 것 같아요 이걸 효율적으로 좀 어, 가입하는 방법이 좀 있을까? 가입이 우선 순위에 따라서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맞아요. 네. 이제 치매라는 질병이 단기간에 걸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간 동안 이루어지는 질병이기 때문에 음. 또 장기간 동안을 케어해줄 수 있는 간병비 음. 매월 지급되는 간병비가 중요하다라고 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내가 이제 장기적으로 입원을 하게 될 경우에. 간병인을 이렇게 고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간병인 입원 일단 요 특약이 이제 중요하고요. 뭐세 번째로는 이제 경증 치매 비율이 워낙 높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전체 치매 환자 중에 4 1 4 가량이 경증 치매 환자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저희는 보험을 가입함에 있어서 확률, 발생 확률이 높은 담보를 준비하는 게 좋기 때문에 CDR 1점 이 최대한 많이 진단금이 나오는 상품 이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고 어, 상품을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증 치매 진단금만 가입하셨던 분이라면 보험을 점검 받아보셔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그거는 평생 가지고 계시더라도 그걸로 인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낮기 때문에 보험 음. 한번 점검을 받아보시는다보험용소의 핵심이자 이달에그 치매보험 전문가님께서 추천해줄 수 있는 상품. 상품명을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국내 이제 전보험회사 치매 상품들을 비교를 하잖아요. 네네. 비교를 하다 보면 일반적으로 이제 생명보험사가 있고 손해보험사가 있어요. 네. 생명보험사는 거의 이제 CDR, 점수에 따라서 진단비가 나오는 상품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손해보험사는 CDR로 나오는 상품도 있고 장기요양등급도 나오는 상품이 있어요 음. CDR 진단에 따라서 나오는 치매보험은 손해보험사보다는 생명보험사가 좋아요 어, 네. 네, 뭐 같은 보장 대비 보험료가 저렴하다든지 음. 같은 보험료 대비 보장이 더 빵빵하다든지 음. 그렇기 때문에 생명보험사 상품이 좋은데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싶은 상품이 음. 라이나생명의 전에 없던 어. 치매 케어 보험이라는 네. 상품이에요. 이 어, 상품이 필수적으로 이제 가입을 해야 되는 데세 가지 담보들이 다 뭐가 들어있는 상품이에요. 한 상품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진단비가 CDR 1정 경도 치매 진단을 받게 되면 매월 20만 원씩 3년 동안 확정으로 지급이 돼요. 보험료가 이제 한 720만 원 정도 경도 위주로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으니까. CDR 3점에 해당하는 중증 치매 진단을 받을 시에 50만원은 3년 동안 지급되고 3년 이후부터는 매달 30만원씩 음... 고객이 사망하기 전까지 생활자금이 지급이 되는 거죠 이 상품의 큰 특징이라고 할수 있는 게, 만약에 입원을 하게 된다. 입원을 하거나 요양원에 입소를 하게 될 경우에 하루당 만 원씩. 음. 그래서 365일을 내가 입원을 한다. 365만 원이 추가로 음. 지급이, 음. 지급이, 지급이 되는 거죠. 제가 급여라는 거는 병원을 가는 게 아니라, 음. 집에서 내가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음. 뭐 방문을 해가지고, 뭐 목욕을 시켜주신다든지, 일상생활 케어를 해주신다던지주 야간 보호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모시고 가가지고, 음. 저녁에 집에 다시 이제 내려 주신 제가 그거 서비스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요 상품의 경우에는 월1회 30만 원씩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어, 치매로 이제 입원을 하게 될 경우에 간병인 지원이 된다는 게이 상품의 음. 엄청난 큰 메리트라고 봐요 저는. 음. 치매로 인해서 입원할 경우에 아, 간병인을 쓸 수가 있는데, 음. 그거를 365일이라는 높은 한도로 사용을 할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 1년 내내 내가 간병인을 고용을 해서. 쓸수 있다라는 거고 이 특약 자체가 지금 부과된 것이 이 상품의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라고 어, 저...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간병인지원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사실은 이 치매 때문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런데 간병인 지원 담보의 한계가 뭐냐면 180일밖에 보장을 안해 줘요. 그게 사실은 중간에 180일이 끊기다 보니까 걱정이 많았는데 이거 가입하면 365일. 그렇죠. 365일 동안 내가 간병인 지원도 받을 수 있고. 음. 근데 이거 365일 받고 나면 아니 지나서까지 간병인을 쓴다? 음. 라고 했을 때 180일 차감을 하고 음. 그렇게 지급이 되는 걸로 아1 8 2아 그러면 여기서 그월 지원금 받는 걸로 충분히 그거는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죠 어그 네, 그 금액 정도. 정도는 네, 그렇죠. 요양원도 무슨... 지금 해주겠다는 거죠? 네 요양원을 입소를 하거나 네, 병원을 입원을 하게 될 경우 365일 한도로 지급이 되는 거죠 그런데 네. 보험료가 <laughs> 저렴해요 제가 50세 여성 분 기준으로 네. 20년 납입 90세 만기로 설정을 했을 경우에 5만 6,734원이 나왔습니다. 이 상품 자체가 워낙 전례가 없던 세약들로 이제 구성이 돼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가입하시던 그런 치매 보장 상품이랑 비교했을 때 보험료는 훨씬 저렴하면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범위라든지 확률은 더 높아졌다. 수... 정말 지금 이해한 정도의 상품이라면 치매 간병을 준비하는 데는 가장 최적화된 옛날 보험들 통틀어 가지고 레전드 보험이라고 하는 보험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어, 이거 레전드 보험이 될 수도 있겠다. 어, 치매 간병 전문가 이석기 팀장님께서 강력 추천하는 6번 달의 보험은 전례가 없던 치매 케어 보험. 최근에 이제 생명자상품들이이 병증일 때는 생활간병 안 해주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다. 요즘에는 되는 데가 없죠. 어, 네. 없죠. 중증부터 네. 나오기 때문에. 중증부터 나오기 때문에 사실 고민이 많았는데 어, 이 상품 정말 눈여겨 볼 만한 상품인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품들 중에서는 치매 보험에서는 가장 청리적이다. 또 판매를 보면 알것 같아요. 지금 판매 한도를 좀 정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라이나에서 이 상품을 판매를 하는데. 어. 이거는 월 어느 정도 판매가 되면 일단은 중지시키게 해주시길 이 지켜봐야 될것 같긴 해요. 저희가 한데... 지켜볼게요. 판매 중지가 예고되면 저희가 바로 저희 커뮤니티 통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좋은 상품 설명해 주셔가지고 저희, 저도 너무 감사한 것 같고. 보험 전문가로서 네. 이치매감병을 가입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 말씀이 있다면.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특히 이런 치매 진단 같은 경우는 높은 확률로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부분을 점검을 음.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꼼꼼하게 세세하게 좀 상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보험용소 통해 가지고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이석희 팀장님과 다이렉트 로 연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중한 시간 되셨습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다음 번에 더 유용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laughs>